연격 마스터 한 박스를 까면 뭐가 나올까요? 포켓몬 카드 전문가님을 모시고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지금 한 박스를 까셨죠?
네.
그럼 어디서 나셨죠?
이거 저 친할머니가 주셨어요.
아, 그렇군요. 일단 보겠습니다. 요런 여러 가지 카드가 있고요. 확실히 60번이 많네요. 60번. 그죠? 60번이 좀 많고.
제일 많네요.
제일 많네요. 그리고 100은 특이하게 토색골밖에 없어요. 다른 거 100이 없나 봐요. 그리고 다른 좋은 카드들도 많은데 140번은 없고 150, 160. 그다음에 좋은 애들이 뭐가 나왔는지 볼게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 귀뚫뚜기 V. 아, 비크티니 V. 오, 귀뚫토크. 귀뚫토크네요. 잘못 읽었네요.
네.
강철톤. 네크로즈마 V. 비크티니 V 맥스. 이거 뭐야 이거?
영격맛. 이거는 영격맛. 앞에 있는 영격 우라옥스 VMAX입니다.
오?
앞에랑 똑같은 그림입니다.
아, 이게 주인공인가 봐요.
네, 맞아요.
아, 영격이랑 주인공이네요. 이게 나왔네. 한 장 나오네요. 한 장. 한 박스를 까면.
네, 맞아요.
근데 한 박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운이 안 좋으면요.
아, 아,
근데 그 경우는 많이 없어요. 제가 딱 한 번 그랬거든요. 예전에 화력지방에서 리자몽 EX가 안 나왔어요.
아, 그런 적 있군요.
그때는 운이 안 좋은 거죠.
아, 이거 뭐 빨간색 세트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건 어디서 나와요?
그거는 다른 박스에서 나와요. 이거랑 완전 똑같은 애인데 얘랑 똑같은 애인데 근데 얘가 빨간색이다라는 뜻이에요.
뭘 사야지 그걸 가질 수 있어요?
이거 빨간색이요.
그럼 다음에 그거 사실 거예요?
네.
선물 받을 때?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뭐 소개해 주실 카드 있어요? 특별히?
특별히요?
특별히 보여주고 싶으신 카드가 있나요? 뭐 이런 거? 이런 홀로 카드 이런 거? 카포 부르루? 별로예요? 가재장군이 되게 많네요. 가재장군.
네, 맞아요. 진짜 신기하다.
신기한 거? 이런 거? 이올브?
아니요, 아니요, 이거요.
이런 거? 뭐요, 뭐요?
토시골이요.
토시골?
왜냐면 100에만 토시골밖에 없잖아요.
아, 다른 게 없어서요? 아, 그렇네요. 여기 가끔 홀로 카드도 이렇게 나오고 좀 좋은 것 같네요.
근데 여기 사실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앞에 여기 옆에 보면 이게 나온다, 이게 나온다 뒤에는요.
어쩐지 대포 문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뒤에 보면요.
네.
<clears throat> 여기 보면 70종. 이건 나오기 쉬워요. Common이 common 막 이런 거거든요. Common 너무 쉬워요. 그리고 uncommon도 쉬워요. Uncommon이 이런 거예요.
그래도 이런 게 좀 나와줘야 이게 까는 재미가 있는데, 그죠?
네.
이런 거, 이런 거.
잠깐만요. 여기 보면요.
어? 네네네네. 네네네네.
여기 rare holo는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근데 나 네.
아, 이런 거 꺼내볼게요. 체리코 이런 거? 좋은데요? 홀로잖아요.
이런 것도 이올볼, 카푸구두루, 틴드라, 뭐 렌트라 막 그런 거거든요. 그건 나오기 쉽고요. 이제 더블 홀로는 그 SAR 같은 거거든요. R R 더블 홀로. R R R도 그래요. S R 슈퍼 홀로는요. 저기 그것도 AR 같은 거예요. S R 그리고 HP 해보면은 뭐 바깥이 홀로거든요. 이런 건 하나도 안 나와요.
아, 이제는 이 파란색은 한 박스 하셨으니까 앞으로는 안 사실 거죠?
너무 힘들어요. 나오기 어렵다. 나오기 쉽다. 네, 이제 빨간색 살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